안녕하세요. 인스타성형외과 대표원장 김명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총괄실장 정유입니다. 눈성형 다음으로 가장 많이 하는 수술 어떤 게 있을까요?
당연히 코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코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코 성형을 할 때 가장 많이 생기는 부작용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합병증 중에 가장 많이 생기는 게 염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온 전신 성형을 기준으로 봤을 때 코 성형이 가장 염증이 잘 생깁니다. 피막구축이 가장 잘 생기는 게 또 코예요. 그러면 왜 코가 감염이 제일 많이 생길까요? 의아하잖아요. 얼굴인데. 코에서 중요한 기능이 뭐예요? 바로 엄청나게 많은 먼지와 세균과 바이러스를 걸러내는 거예요. 이 코털에는 가장 많은 세균과 바이러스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가장 더럽다고 생각되는 게 부위가 어디예요? 변이 나오는 항문이잖아요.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코 안이 항문보다 더 많은 세균과 바이러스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코 성형에서 감염은 실제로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원장님, 다른 부위 성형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코 수술하고 난 뒤에 일정 기간 동안 술, 담배 절대 안 돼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강조하잖아요. 물론 둘 다 하면 안 되겠지만 절대 하면 큰일 난다 하는 거. 굳이 하나를 따지자면 뭘까요?
당연히 흡연이죠. 이건 코 성형뿐만 아니라 모든 성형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담배는 엄청 많은 화학물질 덩어리예요. 그걸 태워서 흡입을 하다 보니까 몸에 이제 변화가 생기는 거죠. 주로 가장 많이 생기는 변화가 니코틴에 의한 혈관 수축이 생기는 거예요. 혈액이 공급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상처 힐링이 안 되겠죠. 상처 힐링이 깔끔하게 되면 흉이 안 생깁니다. 근데 상처 힐링이 잘 안 되면은 거기에 정상적인 조직으로 채워지는 게 아니라 흉조직으로 채워지게 되죠. 그다음 두 번째는 어때요? 면역 세포들이 도달하지 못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감염이 취약해집니다. 조그만 세균이 있더라도 똑같은 상황에서 담배를 피냐 안 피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져 버려요. 코성형에서 감염이 생기거나 또는 피막 구축이 생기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흡연입니다. 흡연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흡연은 절대 안 돼요라고 하면 바로 질문하시는 게 전자담배도 안 돼요? 이거거든요.
그렇죠.
전자담배도 니코틴 성분이 있어서 안 된다는 거.
네. 불로 피우냐 안 피우냐 차이지 똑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자담배가 피우기 편하기 때문에 더 많은 니코틴을 흡입한다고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술을 먹는 것보다는 꼭 지켜야 할 부분이라는 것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술을 드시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아시겠죠? <laughs> 그리고 혹시라도 수술 후에 코에서 피가 그냥 묻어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주룩주룩 흘러나온다던가, 코에서 꼬릿꼬릿한 냄새가 난다던가, 고름 같은 게 또 흘러나온다던가, 코가 좀 붓는다던가, 붉은기가 굉장히 심한다던가 하면 언제든지 전화하시고 꼭 내원해 주셔야 돼요.
감염이 이제 초기 때는 아주 여러 가지 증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상 증상이 생길 때부터 치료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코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